자, 117번 x가 0 벌 때 요거의 최대값을 a, 그때 x값을 b라고 해서 곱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이것도 산술기하의 대표적인 문제인데 그냥은 안 보이고, 원래 산술기하면 최대값이 아니라 무슨 값? 최소값이 나오는 문제잖아. 근데 얘는 왜 최대값이냐면 요 x가 번분수로 분모로 가야지만 산술기하 모양이 나와서 분모의 최소가 되니까 전체가 최대가 되는 거야. 그럼 만들어 보면 저식을 분모로 번분수로 바꿔버리면 분자는 1이 되고 밑에가 x분의 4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9니까 요거에 무슨 값을 구하는 거야? 최소값을 구하면 전체가 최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변형을 시켜보면 약분하면 얘는 4x, 얘는 약분하면 마이너스 2, 얘는 더하기 x분의 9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디에 산술기하 쓰는 거냐면 여기 역수관계에 있는 여기다 산술기하를 쓰면 2배의 루트 앞뒤 거 곱하면 4, 9, 36이 돼서 얘가 6이니까 6이 12가 돼. 거기서 빼기 1을 하니까 전체의 최소값은 10이 되는 거지. 근데 얘가 최소면 전체가 최대였으니까 여기가 10이 되니까 결론적으로 우리가 가는 최대값은 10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그때의 x값은 항상 얘기하듯이 둘이 등호 성립할 때니까 같다고 놓으면 오래 걸리니까 둘이 같잖아. 근데 그 같은 놈을 더해서 얼마가 됐단 얘기야? 12가 됐단 얘기니까 얘를 반땅해서 얘도 6을 주고 얘도 6을 주면 되는 거지. 때문에 4x가 6이니까 그때의 x값은 4분의 6, 다시 말하면 2분의 3이 되는 거야. 요 값이 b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 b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2분의 3을 곱해주면 약분 없이 20분의 3 이렇게 나와서 답은 1번 이렇게 되는 거지. 많이 풀어야 되는 문제야.